예배를 드리는데 정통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할렐루야! 지금 이곳을 향하여 공격하는 오히려 사이비 집단이 이곳을 향해서 자꾸 신앙이 잘못됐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야말로 정통 보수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예배다. 그래서 정통 예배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정통 예배는 사도신경 신앙 고백을 먼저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여러분들 이 화면을 보시고 그냥 읽기만 해도 여러분에게 큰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눈을 감고 해도 되고 눈을 뜨고 해도 되고, 성경은 눈 뜨고 기도해라, 눈 감고 기도하라, 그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분들 또 아시는 분들 다 여러분들이 신앙 고백을 하면 여러분에게 큰 축복이 되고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자녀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자녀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 육신적으로 악한 부모라도 자기 자식한테만큼은 좋은 것을 준다고 그랬습니다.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오늘 좋은 선물을 주실 줄로 믿고 진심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은 고백한 그대로 영원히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에 또 기도를 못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또 기도를 하셔도 잘못하는 기도가 성경에는 너무 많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기도하는 사람을 이렇게 지켜보다가 너 기도 잘못했다. 너도 기도 잘못했다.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가 있습니다. 이 기도를 우리 다 함께 여러분들 하도록 하면은 다 하나가 되고 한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이 응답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더 크게 아멘. 양손 높이 들고 아멘. 할렐루야. 자, 먼저 신문을 하나 들고 나왔는데 너무 기쁜 소식이라서 여러분에게 이 성명서를 읽어드리고 찬송하고 말씀 듣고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한 데서 성명서를 냈으면은 제가 안 들고 나오는데 여기 성명서를 낸 단체가 어디냐? 이게 더 중요한 겁니다.
지금 전광훈 목사님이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이지요. 한국기독교 총연합회와 쌍벽을 이루는 기독교 단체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단체도 한국 기독교를 또 대표하고 또 전광훈 목사님과 이제 연합을 해서 함께 하기로 이렇게 약속까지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신기하게도 여기에 단체에 있는 이런 그 소속되어 있는 교단에서 자꾸 전광훈 목사님을 비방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대표 회장님이 이름으로 성명서를 발표했기 때문에 그 이단 사이비 대책 모든 총회들은 완전히 묵사발 되십니다. 할렐루야! 이 빨갱이 같은 이단 사이비 대책 놈들아, 오늘 이 성명서 읽어드릴 테니까 다 너희들은 회개하고 자수해라!
그래, 읽어줘요.
자, 사단법인입니다. 한국교회 연합, 준말로 한교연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한기총이라고 하고 여기는 한교연. 대표회장이 권태진 목사님이십니다. 지난번에 이승만 광장에 오셔서 연설도 하셨습니다. 말씀도 전했습니다. 우리 목사님께 한번 감사 박수 한번 합시다. 성명서 큰 타이틀이 뭐라고 적혀 있냐면 성직자의 구속 수감 명백한 종교 탄압이다. 그러니까 한국교회 연합하고 교회 연합하고 한기총은요, 정말 대한민국 총 교파를 초월해서 정말 정말 이거는 한국 기독교를 대표하는 단체입니다. 이건 정말 누구도 여기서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성명서 한국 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전광훈 목사가 이월 이십사일 밤 구속 수감됐다. 서울 중앙지법 김동현 부장판사는 총선을 앞두고 대규모 청중을 상대로 계속적인 사전선거운동을 한 전 목사의 범죄 혐의가 소명된다며 구속영장을 용인했다. 전 목사는 수개월간 광화문 광장에서 범투본이 개최한 예배 및 집회에서 대한민국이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넘어가는 것을 막아야 한다는 취지로 설교 또는 연설을 해왔다. 전 목사가 한 발언들이 공직선거법상 사전선거운동인가 아닌가는 앞으로 재판에서 시시비비가 가려질 것이다. 다만 성직자의 신분인 전 목사를 혐의가 소명되고 도주 우려가 있다고 판단해 구속 수감한 것은 매우 잘못된 것이다. 성직자만큼 신분이 명확한 사람이 어디 있는가?
맞아!
또한 매주 광화문에서 집회를 개최하고 있는 책임자가 무슨 이유로 도주하겠는가?
맞아!
전 목사가 광화문 집회에서 과도한 표현으로 정부를 비판하고 때로 사 일오 총선을 언급한 것이 설령 선거법 위반이라 하더라도 이것이 성직자의 인신을 구속 수감시킬 만한 중죄라고 누가 인정하겠는가?
오히려 삼일절의 즈음에 계획한 대규모 반정부 집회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한 목적으로 과도한 법 적용을 했다는 비판과 함께 명백한 종교 탄압에 대한 더 큰 국민적 저항을 불러 일으키게 될 것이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은 집회와 시위의 자유와 표현의 자유를 헌법으로 보장하고 있는 나라이다. 얼마 전 임미리 교수가 민주당만 빼고 찍자는 칼럼을 신문 지상에 기고한 것에 대해 여당이 더불어민주당이 당대표 이름으로 고소했다가 오히려 여론의 역풍을 맞는 사건이 잘 보여주고 있다. 국민을 내 편, 내 편으로 갈라. 내 편은 그 어떤 불법, 불공정에도 관대하고 상대편에 대해서는 가혹하게 처분하는 것은 민주주의의 후퇴이며 역행이다. 그런 점에서 이번 사법부의 전 목사 구속은 공정하고 공평한 법 집행으로 국민적 신뢰를 얻어야 할 대한민국 사법부가 매우 정치적 판단으로, 정치적 판단을 한 것으로 국민들이 받아들일 것이며, 이후 향후 정부 여당의 국정 운영에도 매우 우중한 부담으로 적용할 수 있음을 분명히 지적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오일 사단법인 한국교회연합 대표회장 권태진 목사.